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 사기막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총면적 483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신 부분인데요. 도로 우측에 있는 개두릅나무가 있는 곳입니다. 현재 개두릅나무가 한 800그루 정도 되는데요. 한 20년이 넘어서 수익도 많이 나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 부동산은 그 2차선 아스팔트 도로와 접해 있고요. 대관령과 그리고 앞에 보이는 산이, 저 앞에 보이는 그 산이 이제 대관령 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기막리는 사천 바닷가하고도 가깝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전원마을입니다. 주변에 이제 전원주택도 많이 있고요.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고요. 깜빡거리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가 되겠습니다. 저 멀리 뒤에 보이는 부분이 풍차가 보이는데요. 이 부분이 대관령 산자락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주변에 농가주택과 일부 전원주택이 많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 용적률 100%죠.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주택, 다세대 등 4층 이하의 건축이 가능하고요. 1종, 2종 근생 가능합니다. 여기만 해도 이제 바닷가도 가깝고요. 대관령 산자락하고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건강 운동하기도 좋고요. 주변에 조용하고 하루 해가 잘 드는 전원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우측에 있는 부분인데요. 약간 토지보다 약간 낮은 곳에 위치해서 그것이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도로와 이천도로와 접해 있고 그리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강릉 KTX까지 한 15분 거리, 그리고 바닷가까지 한 7분 거리 거리는 교통망도 양호한 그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부분입니다. 사기막리 하면 아주 <clears throat> 여기만 해도 뭐 대관령 쪽하고도 가까워서 주변에 또 운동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고요. 또 강릉까지도 뭐 거리가 가깝고 그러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양호한 교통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 사기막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총면적 483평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요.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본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